방송 중입니다. 여기 한번 모여보세요. 브이로그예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기 힐링존이에요.
아, 여기 개인의 공간인가요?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요? <laughs> 아, 귀여워.
끝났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의 릴스 담당.
오늘의 릴스 담당입니다.
무서워요. 잘못 걸리면 릴스를 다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간택당할 뻔해가지고 도망갔거든요. 도망가야겠다. <laughs> 간택이요?
간택은 좋은 거 아닌가요? 네.
무서워요. 노래를 잘 부르세요. 지은씨, 지은씨.
네?
꼴성대의 비결을 알려주세요.
가성을 쓰면 됩니다.
좋아요.
소감이 어떠세요?
더워요. 빨리 뭘 먹고 싶어요.
끝이에요? 끝인가요? 안녕하세요. 아이죠.
안녕하세요.
<laughs> 소감이 어떠세요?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내가 예쁜 각도 찾아줄게. 어. 뮤비 찍으세요. 이거 이제 들어간다, 브이로그에. 찍혔어요. 찍혔어요. 완전 예쁘게 나와요.
지은이 끼부령. 맞아, 나야. 귀여워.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하늘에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잘 맞는다. 오, 잘 맞는다.
먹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진짜 잘 나와.
이거 자를게요. 이거 자를게요. 끊고 갈게요.